Feels like time's moving in slow motion. Just trying to occupy my mind so that I don't go loony over you. Ooh, just trying to amplify the sound to drown out all of this need for you. You biting my nails got me nervous, so anxious. See, it's 1 o'clock now, noon felt like 3 hours ago. I just wanna know your ETA. ETA. Out the window got me looking out the street. What's your ETA? Distance only made us grow fonder of one another. Be honest, what's your ETA? What's your ETA? Say you almost right here now.
네. 퇴근 전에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찾아왔습니다. 식사하셨나요? 네, 식사했습니다. 뭐 먹었더라? 경성 함박 스테이크? 함박 스테이크 먹었어요. <clears throat> 오늘은 엔진분들 자셔야 되니까 길게 안 하고 짧고 굵게 하고 갈게요. 당신의 브이라이브를 정말 좋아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피부 좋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피부 칭찬까지 들었네.
내 첫 릴스에도 고기가 빠질 순 없지. 먹방은 고기서.
오, 요즘 저희 막 교차 편집 이런 게 막 올라오더라고요. 뭐 아니면 도 교차 편집.
오.
Don't get away, don't get away, I gotta make I'm the one. 뭐 아니면 도 아니면 뭐 아니면 도라고 아니라 diamond ring 몸만이 나의 길 난 부자가 아닌 위너가.
못 보겠다. 여러분 공백기 이제 며칠째지? 5일차인데 어떤가요, 여러분? 심심하죠? 공백기 5일차의 기분이 어떠신가요, 엔진 여러분? 아, 네. 사실 저도 심심해요. 3주밖에 활동을 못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그거 나갔나? 엔커넥트 공지 나갔나? 네. 오늘 팬미팅 연습했습니다. 오늘은 팬미팅 연습했어요. <laughs> 이거 아직도 있네? 중원씨 괜찮으세요? 아, 맞다. 오늘 성훈이 형 멜빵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뮤뱅 봤는데 그 팩맨 그거 했을 때 있잖아요. 저희 그 챔버 오락실 그때 하는 거 처음 봤는데 그때랑 또 다른 그런 분위기 멋이 나더라고요. 네. 볼까? 뭐라 쳐야 되지? 오! 뮤직뱅크만 쳐도 성훈 원영 이렇게 나오네. 오.
대기실에 처음으로 나타난 원영.
성훈입니다. 대기실 인터뷰 첫 손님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우주씨와 조유리씨 얼른 만나볼까요?
선수 있나요? 또 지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게 첫 MC네. 아하.
신기하네. 성훈이 형 이제 진짜 완전 많이 들었던데요? 그냥 프로 엠씨던데. 아, 희승이 형 괜찮냐고요? 희승이 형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엔진 위버스로 확인하셨죠? 저 괜찮아요 이렇게 올렸던 거 그대로입니다. 되게 빨리 회복하고 있어요. 희승이 형이 그래도 건강해가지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원하원하도 풀 버전 커버해주세요. 아, 그거 거기서 나갔더라고요. 비하인드. 뭐였더라? 그 할로윈 어퍼사이드? 거기서 원하원하도 부르는 거 나갔는데, 네, 불렀습니다. <laughs> 노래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노래. 박재범님 노래 다 좋죠. 이 아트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때 이 노래도 틀었었는데 비하인드엔 안 나왔어요.
겨울을 뜨겁게.
투명한 바닷가에 빠지고 싶어. 요즘 살게 올라타 파도가 느껴져. 무인도로 떠나자. 딴 건 필요 없어. 수영복도 챙겨와. Baby let's fall in love. I be like you're my door. I'm so high baby work girl work like we 나 같이 추억을 만들자. This a song I wrote just for my baby. Baby 가로수길 가지 마. 혼자 청담동도 가지 마. 잘생긴 남자들이 쳐다봐 왜.
아, 맞다. 엔어클락. <gasps> 엔어클락 오랜만에 나왔죠. 감사합니다. 엔어클락 다음 편. 아, 그죠. 그거죠.
굉장히 재밌는 거 많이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근데 엔어클락 다시 시작하니까 좋네요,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컨텐츠인데. 춥지 않니? 여기는 오히려 덥습니다. 히터가 아주 빵빵히 틀어져요. 틀어져요. <laughs> 정말 재밌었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맞다. 그 요리가 아마 두 개 다 안 나갔을 텐데. 뭐 했는지. 뭐 만들었는지는 나갔죠? 잡채 만들고 하고 아마 한 방에 다 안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포켓몬. 아, 포켓몬. 그게 비하인드. 그때 제가 잘못 말했어요. 무대에서 한 게 아니라, 제가 말했던 그 무대가 약간 라이브 연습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갖고 딱 그 세팅된 상태에서 약간 저희끼리 연습할 때 계속 포켓몬 이랬었어요. <laughs> 본 무대에서는 포켓몬 했죠. 본 무대에서 포켓몬 했었으면은 그라운드 같은 거 아닌가? <laughs> 못 올라갔을 수도 있었겠다. 장난하십니까? 이러면서. 정원 선인장은 어때? 선인장 우리 뚜뚜가 아주 잘 키워주고 있죠. 이제 제가 가끔씩 이제 방문하면서 이렇게 선인장 안부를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심은 이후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쉽게도. 대신 뚜뚜가 이렇게 잘 돌봐주고 있어가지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원 포켓몬 보시나요? <laughs> 지금은 안 보고요. 어렸을 때는 진짜 많이 봤어요. 포켓몬 좋아해가지고 진짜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막 카드 모으고 막 딱지하고.
팬미팅 너무 기대된다고요? 저도 기대돼요. 대면이어가지고. 진짜 이제 두 번째 데뷔하고 두 번째 오프라인 굉장히 기대됩니다. 진짜 그 setlist를 지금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제 노래를 딱 그렇게 춤추고 노래할 때 약간 되게 그 팬미팅을 상상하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진짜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막 길게 하려고 킨 게 아니어가지고 지금 딱 13분 45초 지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엔진분들 빨리 주무셔야 되니까 지금 딱 12시다 정각. 그러면 딱 엔진분들 피곤할 때 끊을게요. 어린 시절 가장 좋아하는 만화는 무엇입니까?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좋아하던 만화? 되게 많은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컨텐츠로 풀어야 돼요. 너무 많아요. 나중에 얘기해야겠다, 형들이랑. 오늘 밤 잘 자. 아, 감사합니다. 잘 자요. 오늘의 TMI. 오늘은 스포할 뻔했네. 오늘은 와, 진짜 뭐 말하지? 아, 어떡하지? 오늘은 아, 맞다. 오늘 아침에 그거 먹었다. 롯데리아 먹었어요. 롯데리아 먹었는데 그 롯데리아에서 나오는 치킨 있잖아요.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두 피스 먹었는데 배불러갖고 햄버거를 못 먹었어요. 그게 진짜 크더라고요.
머리 되게 빨리 기른다. 저번에 잘랐는데 그때 이후로 다시 조금 더 길었네요. 그러면은 퇴근 전에 잠깐 킨 거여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절대 밤 새지 마시고요. 그리고 12시니까 솔직히 1시 안에 자라고 해도 안 잘 것 같으니까 피곤하면 자요. 알겠죠? 굿나잇.